제가 지금 따뜻한 물에 그, 그 백도를 끓인 물에다가 찬물을 섞어서 미지근한 것보다 조금 한 육십 도 되는 물을 매일 아침에 한 컵씩 지금 물고문을 시키고 있어요. 이게 뭐 어제 또 인터넷에 그 유튜브를 보고 상당히 건강에 도움된다. 이 완전히 물고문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도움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물은 뭐 사람이 이 몸이 대부분 물로 되어 있으니까 수분이 많으니까 물을 많이 먹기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샘 이야기 서른 번째죠. 이샘 이야기를 중단해야 되는데 계속하게 되는 이유가 생명샘 프로젝트, 이제는 <laughs> 어느 정도 우리 사역에 대한 제목을 잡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가난한 이웃들에게 이 가축을 임대해 주는 것은 그들에게 어떻게 보면 생명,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는 길이 아닙니까? 그 계획의 일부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참여하고 있고 쓰임받고 있기 때문에 생명샘 프로젝트라고 명칭을 붙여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 한 분이 생명소 프로젝트라고 하면 어떻겠느냐 이런 <laughs> 제안을 한번 해주셨는데, 우리가 하는 일이 뭐 소로 국한되지 않기 때문에 에, 소는 빼고 그냥 생명샘 프로젝트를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생명샘 프로젝트. 제 유튜브 이름도 생명샘 유튜브가 아니라 유튜브를 빼겠습니다. 그냥 생명샘 프로젝트. 아니면은 또 하나 생명샘 공동체 어떻습니까? 우리하고 이 가축을 위탁받는 그분들하고 다 우린 공동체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이 가축을 두만강 쪽으로 전하는 거기도 다 우리가 공동체다. 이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데요. 이건 멋있는데요. 이게 좋을 것 같죠? 생명샘 공동체. 저와 여러분도 생명샘 공동체. 또 우리 이 사역에 동참하고 또 이 사역을 위탁받아서 어, 가난을 회복하고자 하는 그들도 다 우리와 같은 생명체 공동체, 생명샘 공동체. 어, 생명샘 공동체가 나을 것 같다. 그죠?
아, 여러분들 의견 좀 댓글로 달아주세요. 생명샘 프로젝트 일, 이, 생명샘 공동체. 우리 유튜브 이름까지도 완전히 바꾸겠습니다. 뭐 내 맘대로 바꾸면 되더라고요. <laughs> 예, 물론 하나님이 허락하시니까 제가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나쁜 쪽으로 움직이면 하나님 뜻이 아니죠. 제가 선한 쪽으로, 좀 더 진보적으로, 좀 더 나은 쪽으로, 좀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쪽으로 간다면 하나님 뜻이나 다를 바가 없잖아요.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산다면 예배자입니다. 그게 예배입니다. 꼭. 아셨죠? 자, 그래서 일. 생명샘 프로젝트, 이. 생명샘 공동체 한번 댓글 한번 달아주십시오. 자, 오늘은 삼십 회 이샘 이야기 하겠습니다. 길림성 성소재지 장춘에 어, 청년 세 명이 건너편에서 와서 어, 같이 모여 있어요. 그, 그 연락을 받고 가봤습니다. 가보니까 두 형제가 있고 한 자매가 있어요. 그런데 그 큰 형제하고 그 자매는 아주 가까운 사이에 같고, 또 한 어린 형제, 그때 제가 볼 때 나이가 한 스무 살 채 못했을 것 같은데요. 예, 그 어린 자매, 어린, 아, 어린 형제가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그들이 어느 선교사님, 그 전에 저를 만나기 전에 어느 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선교사님, 여 선교사님을 만나서 양육을 받고 또 뭐 일을 좀 했던 친구들 같아요. 그래 이제 제가 그 친구들을 만나보니까 저한테다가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우리가 미국을 좀 가고 싶습니다. 내 뜬금없이 미국 가고 싶대요. 그걸 뭐냐 물어보니까, 왜 미국을 가고 싶어 하느냐 물어보니까, 성경책에 펴놓고 가겠습니다. 왜 미국을 가고 싶느냐 하니까 자기들이 그동안에 복음 전하는 일에 쓰임받았다 이거야. 그걸 해왔다 이거야. 그런 경험들이 있다는 거죠. 선교사님한테 공부를 배웠다는 거예요. 그럼 말할까요? 그 교단을.
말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순복음 교단이에요. 순복음 교단의 선교사님, 여선교사님한테 양육을 받고 같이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들이 그렇게 배워서 하나님께 쓰임 받는데 뭔가 부족하다는 거죠. 제대로 좀 배우고 싶다는 거죠. 제대로 좀 배워서 자기들이 복음 전하는데 쓰임 받고 싶다. 이렇게 저한테다가 자기들 속내를 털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친구들을 만나서 예배를 권장했습니다. 우리 잠시 예배 드리고 대화를 계속하자고. 그래서 그때 제가 성경을 펴서 그들에게 짧은 예배입니다. 뭐 예배 형식을 갖춘 것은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제가 그 친구들한테 했던 말씀이 지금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에훗의 후에 아낫의 아들 삼갈이 사사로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사사기 삼 장 삼십일 절. 아멘. 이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내가 뭐 준비한 것도 아닌데 그 친구들 이야기 듣다 보니까 이 말씀이 생각나고 이 말씀을 같이 나누자라고 그때 이제 예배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나를 소개했죠. 자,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도 무식한 사람이고 나도 제대로 못 배웠다. 근데 하나님께서 들어서시니까 내가 이 자리까지 와서 지금 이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전하고 싶다. 사사 삼갈에 대해서 딱 사사기 삼 장 삼십일 절 짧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사사기 때 사사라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없었기 때문에 왕과 같은 존재예요. 사사라는, 지금 말로 사사라는 대통령을 소개하는데 딱 한 구절을 할애하고 있고, 뭐 더, 더 길게 또 할 필요도 없는, 뭐 많은 그 뭐 여러 가지를 드러내야 될 그런 위치에 있지 않다. 드러내는 게 좋은 것 아니잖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도 뭐 농부하고 비슷하게 지금 소 키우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드러내 놓을 게 없는 게 좋은 겁니다. 까도 까도 담아내기지만. 자, 여기 한 구절에 이스라엘의 사사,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 구원했다는 말까지 표현이 되어 있어요. 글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또 뭐, 뭐 했느냐, 뭐 한 사람이냐, 그 소개도 잠깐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돼 있냐면 소모는 막대기를 하나 들었어요. 그럼 당연히 이 친구 소모를 했다는 겁니다. 아, 제가 또 이제 사사 닮아, 사, 그, 저, 상갈 닮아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저도 소를 키울 거잖아요. 여러분도 같이. 소모는 막대기 하나 들었다는 거예요. 상갈한테. 블레셋, 적군, 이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농부가 막대기 하나 가지고 적군 육백 명을 막대기로 다 때려 죽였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나라를 구원했다. 그래 사사가 됐다. 아, 딱 간단하면서도 막 대단합니다. 야, 이거 말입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예? 소문은 막대기 하나 들고 블레셋 군인들입니다. 상대는 군사훈련을 받고 적어도 그때 당시에 무기를 든 군인들 육백 명을, 아, 죄송합니다. 여기 지금 글자로는 군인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요. 블레셋 사람. 블레셋 사람이 같이 싸워야 될 상대니까 이 안, 내가 생각한 데는 블레셋의 군사훈련을 받은 무기를 든 군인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괜히 쓸데없는 농민들이나 저, 저 인민들, 어, 시민들, 그 사람들 때려 죽였다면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 성경에 기록하기가. 그럼 우리 살인자죠. 살인도 뭐 보통 살인자입니까? 상대는 적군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소모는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상대의 적군을, 적군이니까 군인이죠. 육백 명을 때려 죽였다. 아, 내가 그때 그 젊은 친구들한테 힘주어서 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록이 돼 있는데 이스라엘 구원했다. 내가 있다. 당신들 한번 물어보자. 젊은 친구들. 여기에 나온 상갈보다 못하느냐? 내가 보건대 글도 다 알고 뭐 제대로 다 뭐 교육도 좀 받을 만큼 받았고 더군다나 목숨 내놔놓고 여기까지 건너왔으면 대단한 사람들 아니냐? 상갈보다 나을 수 있는 사람들 아니냐? 근데 뭘 염려하느냐? 이 사람 나라를 구원했다. 소문은 막대기가 아무것도 아닌 걸 갖고 육백 명이나 때려 죽였어. 나라를 건졌다. 그리고 사사가 됐다. 왕이 됐다. 대통령이 됐다. 그러면 내나 여러분들은 여기 지금 상갈보다 낫지 않느냐 말이야.
근데 뭐가 더 필요하느냐? 문제는 상갈에게, 그 막대기에, 그 영에, 그 마음에 성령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불가능이 가능케 됐다. 여러분이나 나나 앞에 놓여있는 모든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문제지. 무슨 소리 하고 있느냐? 배우고 못 배우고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이 들어서시면은 봐라, 이렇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내용들이 다 그렇지 않느냐? 내가 여기다 덧붙인 게 있어요. 나는 여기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입니까? 내가 읽어드릴게요. 자, 고린도전서 여기다가 내가 표시를 해놨어요. 덧붙였을 거예요. 아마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덧붙였을 거라 보는데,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다시 읽는 게 아니라 내가 읽어드릴게요. 자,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해되십니까? 앞에 상갈 설명하다가 덧붙여서 이 말씀을 내가 그들한테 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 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 권력자들을 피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십니다. 있는 거, 배운 거, 그런 걸 갖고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걸로 하나님 들어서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소문은 막대기로도, 그리고 성경의 내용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사도 바울만 좀, 좀 배웠습니까? 아니 거기 뭐 의사 누가가 좀 배웠습니까? 몇 명이세요 이 안에 지금? 성경책 이 두꺼운 안에 이 많은 인물들 중에 어, 이 내가 전하는 이야기 해야 되는데 이 친구들한테 내가 그때 당시에 이걸 너무 설명을 하면은 예, 주제가 잘못될 수 있는데요. <laughs> 이해하시죠? 저는 막 나가는 거 아시죠? 그래 이 친구들이 말입니다. 도전을 받는 거예요. 그래 놓고 내가 이제 그때 이제 대충 이제 저, 그 내용만 듣고 그날은 끝났죠. 끝나고 난 내일 만나자 하고 나와버렸어요. 내가 그 친구들한테 뭐 미국 보내달라는데 내가 답이 있습니까? <laughs> 내가 한국 가는 길도 제대로 모르는데.
미국을 보내달라니까 내가 <laughs> 참 어이가 없었어요. 한국 보내달라면 어떻게 길을 찾아봤을런지도 모르겠는데 미국을 보내달라는 바람에 지금 생각하니까 여러 가지 교차됩니다. 내 머리 안에서 이 친구들이 왜 미국 가려고 했는지. 그래 뒷날 또 일찍 갔습니다. 결단이 바뀌었습니다. 놀랍습니다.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선생님 밑에서 좀 도움을 받고 배워서 우리 고향에 복음 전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와, 이거. <laughs> 야, 막, 이거 어찌 되는 일입니까? 이거 하나님 하시지 않으면 도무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앞에 자기가 같이 사역했던 순복음교회 선교사님 계셨단 말입니다. 그 순복음교회 선교사님이 그분들하고 했던 걸 그 뒤에 보니까 뭐 꽉 재해져 있어요. 재료들이. 나는 그런 건 전혀 없는데 나는 그냥 성경책 한 권 들고 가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시켜서 가가지고 딱 성경 한 구절 가지고 바로 녹화버린 거죠. 은혜 받은 거죠. 미국 포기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써주십시오. 뭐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 말입니다. 이거 잘못하면 이부해야 되겠는데. 주여.